예수님, 나의 사랑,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기쁠 때도 슬플 때도 찬양해요 하나님께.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무서울 때 어려울 때 기도해요 하나님께. 우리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기뻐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께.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으로 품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두 손 모아 기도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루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보다 저의 생각이 먼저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으로 용서해 주세요. 가정에서 부모님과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님의 감동 속에 감사가 넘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말씀 먹고 자라는 우리 친구들과 늘 동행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 말씀. 아멘.
삭개오는 여리고 마을의 세리장이에요. 세리장은 사람들에게 돈을 받아 나라에 바치는 일을 했어요. 돈을 내요. 더 많이, 더 많이. 삭개오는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 점점 부자가 되었어요. 수군수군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삭개오가 돈을 또 가져갔어. 욕심쟁이 삭개오 같으니. 울퉁불퉁 삭개오의 마음에는 욕심이 가득했어요. 웅성웅성 어느 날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대요. 몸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이요? 맞아요, 맞아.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궁금해, 궁금해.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 예수님이 나도 만나주실까? 삭개오는 사람들을 따라갔어요. 와글와글 예수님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어요. 두리번 두리번 주위를 둘러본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를 봤어요. 그래, 저 나무 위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을 거야. 엉금엉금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영자, 영자, 영자 힘을 내서 올라갔어요. 휴, 다 올라왔다. 와, 저기 예수님이 보여. 삭개오는 기뻐하며 외쳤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셨어요. 그리고 삭개오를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네 집에 가겠다. 네? 저희 집에 오신다고요? 깜짝 놀란 삭개오는 나무에서 재빠르게 내려왔어요. 수근수근 사람들이 속삭였어요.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가신다고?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시나 봐. 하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 집으로 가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 이제 욕심 부리지 않을래요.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을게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네가 구원을 받았다. 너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란다. 욕심 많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 달라졌어요. 하하호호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싱글벙글 얼굴에 웃음이 가득했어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불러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삭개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부르셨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 말씀 듣고 쑥쑥 쑥쑥 자라요. 사랑 열매 주렁주렁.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 모아드려요. 감사의 물 드려요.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 말씀 듣고 쑥쑥 쑥쑥 자라요.
사랑 열매 주렁주렁. 나의 가장 작은 마음 하나님께 드려요. 내 맘 모아 드려요. 감사의 물 드려요.
이 시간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며 두 손 모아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가 커져가는 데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